여러분, 우리 몸속에 있는 혈관들이요, 그냥 피가 흐르는 파이프라고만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이건 끊임없이 나타났다가 사라지기를 반복하는 정말 놀랍고 역동적인 시스템이거든요. 그리고 바로 그 안에 100년 넘게 과학자들의 머리를 아프게 했던 미스터리가 하나 숨어 있습니다.
이게 무슨 뚱딴지 같은 소리냐고요? 그런데 이게 놀랍게도 사실입니다. 우리 몸속 순환계의 아주 많은 부분이 마치 우리랑 숨바꼭질이라도 하는 것처럼 보였다가 안 보였다가를 반복하고 있거든요.
자, 그럼 우리 몸의 이 모세혈관 네트워크를 하나의 거대하고 또 보이지 않는 시스템이라는 관점에서 한번 들여다보겠습니다.
여기 보이는 이 두 근육의 모습이 바로 미스터리의 출발점입니다. 자, 왼쪽 그림 먼저 보시죠. 지금 쉬고 있는 근육이에요. 혈관이 뭐 거의 보이지도 않죠? 그런데 오른쪽처럼 이 근육이 운동을 시작하는 그 순간 마치 마법처럼 빽빽한 혈관 네트워크가 모습을 드러냅니다. 아니, 갑자기 이 혈관들 다 어디서 튀어나온 걸까요?
이 미스터리를 제대로 이해하려면요, 시간을 좀 거슬러 올라가야 합니다. 이 모든 발견의 토대를 마련한 과학의 역사를 한번 살펴보시죠.
이야기는 1628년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윌리엄 하비라는 사람이 혈액이 우리 몸을 도는 걸 알아냈어요. 근데 큰 숙제가 있었죠. 동맥에서 나간 피가 어떻게 정맥으로 돌아오는지 그 길을 못 찾은 거예요. 그 연결고리를 1661년에 말피기가 현미경으로 발견해냅니다. 바로 모세혈관이죠. 하지만 1900년대 초까지만 해도 과학계의 상식은 딱 하나였습니다. 이 모세혈관 지도는 절대 변하지 않는 고정된 도로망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 상식은 곧 깨지게 됩니다.
자, 드디어 오늘의 주인공입니다. 덴마크의 과학자 아우구스트 크로그. 이분 아주 그냥 지독할 정도로 정밀한 연구로 유명했던 사람입니다.
크로그는 근육 연구 이전에 폐가 어떻게 가스를 교환하는지 연구했어요. 그때 이론이 둘로 쫙 갈렸습니다. 한쪽은 폐에 뭔가 신비한 생명력이 있어서 산소를 쫙쫙 밀어넣는다 이거고, 다른 한쪽은 아니, 그냥 압력 높은 데서 낮은 데로 물 흐르듯이 가는 단순한 물리 현상이야 이거였죠. 완전 정반대 이야기잖아요?
크로그는요, 그럴 것 같은데? 이런 추측 따위는 믿지 않았어요. 직접 재고, 계산하고 숫자로 보여줬죠. 그렇게 끈질기고 정밀한 실험으로 폐외 가스 교환이 무슨 신비한 힘이 아니라 그냥 물리 법칙, 확산의 결과라는 걸 증명해냈습니다. 사람들 머릿속에 딱 박힌 거예요. 아, 저 사람은 뜬구름 잡는 소리 안 하고 오직 데이터로만 말하는 사람이구나.
자, 그렇게 폐의 비밀을 풀어낸 크로그가 이제 자신의 주특기, 이 숫자와 계산을 들고 완전히 새로운 문제에 뛰어듭니다. 바로 근육이 어떻게 필요한 산소를 얻는가 하는 문제였죠.
그때 다들 뭐라고 생각했냐면요. 아주 상식적인 이야기였어요. 근육이 쉬고 있으니까 당연히 산소도 거의 안 쓰겠지. 그럼 근육 안에 산소 농도는 엄청 낮을 거야. 그리고 운동할 땐 그냥 똑같은 길로 피만 더 빨리 보내는 거지 뭐. 아주 합리적으로 들리잖아요?
근데 크로그는 그런 상식에 만족할 사람이 아니었죠. 그래서 진짜로 진짜 산소 농도가 얼마나 낮은데 하면서 직접 계산기를 두드리기 시작합니다.
결과가 나왔는데 와, 이건 뭐 상식을 뒤엎는 수준이 아니었어요. 완전히 박살을 내버렸죠. 쉬고 있는 근육의 산소 농도가 생각했던 것보다 너무 높은 거예요. 이게 바로 미스터리를 푸는 결정적인 단서가 됩니다.
자, 이제 이상한 상황이 된 거죠. 생각해 보세요. 근육은 놀고 있어서 산소를 별로 안 쓰는데 정작 근육 조직 안에는 산소가 넘쳐나요. 이게 말이 되나요? 이건 마치 손님은 한두 명인데 식당 모든 테이블에 진수성찬이 차려져 있는 거랑 똑같은 거예요. 뭔가 단단히 잘못됐죠. 이 역설이 크루거를 위대한 발견으로 이끌게 됩니다.
이 말도 안 되는 역설을 풀기 위해서 크로그는 아주 기발한 가설을 세우고 그걸 증명하려고 정말 우아한 실험을 하나 설계합니다.
크로그는 진짜 명탐정처럼 이 사건을 파고들기 시작합니다. 첫째, 숫자가 이론과 안 맞는다는 역설을 딱 포착했죠. 둘째, 대담한 가설을 세웁니다. 잠깐만, 혈액이 빨리 달리는 게 문제가 아니라 애초에 차선 자체가 늘어났다 줄어들었다 하는 거 아닐까? 그리고 마지막으로 그는 이 가설을 증명할 가장 확실한 방법을 택합니다. 바로 직접 자기 눈으로 확인하는 거였죠.
그래서 그가 현미경 안에 놓은 건 다름 아닌 개구리 혀였습니다. 왜 하필 개구리 혀냐고요? 얇고 투명해서 살아있는 혈관을 관찰하기에 완벽한 범죄 현장이었거든요. 그리고 현미경을 들여다본 크로그는 진짜 입이 떡 벌어지는 광경을 보게 됩니다. 가만히 있을 땐 보이지도 않던 혈관들이 바늘 끝으로 톡 건드리기만 했는데 갑자기 숨겨져 있던 수많은 길들이 쫙 나타나면서 피로 가득 차는 거예요. 그리고 자극이 없어지면 또 감쪽같이 사라졌죠. 아, 미스터리가 풀리는 순간이었죠. 혈관이 생겼다 없어지는 마술이 아니었어요. 길은 원래 다 있었던 겁니다. 다만 평소에는 문을 닫아놓고 있다가 필요할 때만 활짝 열었던 거죠.
여기서 진짜 중요한 건 이게 그냥 신기한 현상을 하나 발견한 데서 그치지 않았다는 겁니다.
이건 우리 몸에 완전히 새로운 종류의 조절 시스템이 있다는 걸 발견한 그야말로 대사건이었어요.
이게 바로 크로그가 발견한 모세혈관 운동 메커니즘입니다. 쉽게 말해서 우리 몸의 조직들이 어이, 나 지금 일해야 되니까 피 좀 보내줘 하고 스스로 신호를 보내서 필요한 만큼만 혈관 문을 여닫는 그런 아주 스마트한 시스템인 거죠. 이 발견 하나로 노벨상까지 받게 됩니다.
자, 이게 기존에 알던 시스템이랑 뭐가 다르냐면요. 생각해보세요. 예전에 동맥 운동 시스템은 서울에서 부산까지 가는 경부고속도로 같은 거예요. 그냥 큰 길로 피를 쏴주는 거죠. 그런데 크로그가 발견한 건 부산에 도착한 다음에 해운대 어느 아파트 몇 동 몇 호까지 정확하게 배달해주는 골목길 내비게이션 같은 겁니다. 차원이 다른 정밀함이죠.
그래서 1920년에 노벨위원회가 이런 말을 남겼어요. 크로그 이전에도 혈관이 좀 움직이네? 이걸 본 사람은 있었을 수도 몰라요. 하지만 그게 우리 몸을 컨트롤하는 완전히 새로운 시스템의 증거라는 걸, 그 의미를 꿰뚫어 본 사람은 크로그가 처음이었다는 거죠. 그냥 보는 것과 그게 뭘 의미하는지 아는 건 하늘과 땅 차이입니다.
결국 이 모든 것의 시작은 뭐였을까요? 바로 크로그의 고집스러운 접근 방식, 정량적 분석이었습니다. 그냥 보고 추측하는 대신에 직접 계산해서 숫자가 뭘 말하는지에 귀를 기울였기 때문에 그 역설을 발견하고 진실에 다다를 수 있었던 거죠.
크로그의 이야기는 오늘 우리에게도 되게 중요한 질문을 던지는 것 같아요. 어쩌면 인류의 다음 위대한 발견은 저 멀리 우주가 아니라 우리가 매일 무심코 지나치는 바로 그 당연한 것들 속에 숨어 있을지도 모릅니다. 그 숨겨진 패턴과 의미를 발견해내는 것, 그게 바로 과학의 진짜 매력이 아닐까요?